월가 미 경기 침체 진입, 올해 말 아닌 내년 초, 내년에 경기 침체로 진입한다면 가격은 크게 하락합니다. 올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매수하셔야 됩니다. 본격적인 종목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모 프로젝트의 씨티오이자 유명 인플루언서인 외국인이 칠월에 airdrop 일정표를 정리해 주었습니다. 사 일까지 지나간 네 개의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도 오 일부터 하루에 십 분씩 airdrop 신청만 하셔도 칠월 달에 십만 달러가 예상 수익인데요. crypto 시장에는 매매로 돈 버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몰라서 신청 못하는 이 airdrop 프로젝트, 제가 영어로 된 이 자료들 전부 다 번역해서 누구나 십 분이면 할 수 있게끔 신청할 수 있게끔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airdrop 신청해서 십만 달러 수익을 칠월 달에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airdrop 함께 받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시아코인인데요. 이 시아코인은 미국 관련 종목이기 전에 스토리지와 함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토리지와 시아코인은 커플링 종목입니다. 즉 상승할 때 항상 같이 상승한다는 것인데, 이 커플링 종목에 반응한다는 것은 알트코인 순환 매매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DeFi, 이전에 에이아이, 그리고 채굴, 중국 이 순서로 알트코인 순환 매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후에 다시 에이아이가 상승하게 된다면 그 다음엔 DeFi, 채굴, 중국 이 순서로 수익을 계속해서 내면 되는데요. 이 순서가 확정되기 전까지 여러분들은 세력들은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칠, 팔월에 수익을 내고 싶다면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매집한 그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 굉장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인데요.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메탈, 스택스로 수익 내고, 이 세력들 스마트머니가 매집한 채굴 관련 종목으로 큰 수익을 냈죠. 바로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이렇게 칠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백 퍼센트 이천삼백만 원, 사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백오 퍼센트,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백일 퍼센트, 구십구 점 칠삼 퍼센트 이렇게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내셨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함께 보시면은 세력들 매집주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정보를 무료로 받으시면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손쉬운 수익을 함께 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나 에스브이로 낸 수익뿐만 아니라 후속 종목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기사화 되기도 전에 프로메티움 거래소가 다섯 개 코인에 대해서 거래 신청을 제출한 법적 문서를 먼저 입수하고 플로우, 파일, 더그래프, 콤프, 셀로 중에 셀로 차트가 가장 상승하기 좋아 보여서 손익비가 좋아서 셀로로 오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천사백만 원 매집주 진짜 달달합니다. 오랜만에 돈 빼기 전에 크게 먹었네요. 파일과 플로우도 세력들의 매집이 눈에 띄게 보였지만 셀로가 가장 이상적인 손익비의 매집 정도를 보여주어서 셀로로 수익을 냈는데요. 사십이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매집주 대박이긴 하네요. 급등주 기다리고 있습니다. 셀로 급등하는 거 눈으로만 봤었는데 다들 수익 보셨군요. 부럽습니다. 제가 저 공시를 전달해 드리기 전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 셀로 수익 몇 시간 차이로 사오십 퍼센트 수익을 놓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나오는 정보를 받아가시면 보다 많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데요. 칠월 팔일에서 칠월 십오일 프로메티움 거래소에서 추가 코인 거래 신청 예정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 내일 바로 입장하셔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셀로와 같은 후속 종목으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칠월에 팔월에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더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상승해줄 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에 한해서라도 상승을 해줄 때 수익을 내셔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투자의 결과를 수익으로 종지부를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이번 상승 절대 놓치지 마시고 스택스, 메탈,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셀로 통해서 현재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 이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공개 링크로 설정을 해놨는데 광고, 사칭 이런 불순한 사람이 너무나 많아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답장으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꼭 참여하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종목, 후속 종목 수익 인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